안녕하십니까, 에프에프캠핑카 유이사입니다. 오늘은 저희들 어, 공장에 총 여섯 대의 위탁 물건이 있는데요. 상당히 매력이 있는 물건도 있고 어, 괜찮은 옵션이 들어가 있는 물건들도 많고 어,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중고 위탁 물건 총 여섯 대를 한 대 한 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종으로 가시죠. 일 번 물건인데요. 요놈은 육사공 플러스 모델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식이면서 키로수가 얼마 안 돼요. 칠천오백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아주 상태가 양호하고 외부나 내부 상태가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상당히 새 차의 느낌이 그대로 나는 듯한 모습의 캠핑카인데요. 어, 지금 현재 어, 인산철 배터리나 그리고 태양광 이런 부분들은 배이런을 구매하시는 분 또는 배이런을 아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여행을 다닐 때 필요한 옵션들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모두 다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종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구천만 원으로 판매되다가 지금 현재 팔천사백으로 무려 육백만 원이 다운된 가격으로 지금 위탁이 되어 있는 상황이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겠나. 지금 이 위에 보면은 배이런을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종은 리클라이너 기능이 되고요. 타이어 자체가 런플랫 타이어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사 피 캘리퍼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main bed, recliner, 그리고 하이패스, 티피엠에스 모든 게 기본적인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 리무진 시트까지 되고 천장 방음 모든 게 완벽하게 세팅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부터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리무진 시트 상당히 고급스럽죠? 그리고 리무진 시트가 있으면 아무래도 노지에 다니실 때 약간 쿠션감이 있기 때문에 편안한 승차감이 또 플러스 요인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내부 모습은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되어 왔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은 타고 바로 여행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차종입니다. 지금 이 모델은 어, 육사공 시그니처 모델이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식이고 이놈도 키로수가 얼마 되지 않은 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하는 차종이고요. 가격은 팔천백만 원으로 위탁이 맡겨져 있고, 방금 전에도 설명드렸듯이 기본적인 옵션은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게, 어, 여행 추가적인 옵션을 장착할 필요가 없는 상태고, 이 차종은 세탁기까지 트렁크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애기 옷이나 간단한 세탁을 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편리한 차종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종도 외부나 내부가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되어 왔고, 이 차종도 리무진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으면서 어, 블랙박스, 기본적인 상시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었습니다. 이 차종의 내부도 어, 상당히 어, 고급지게 어, 이루어져 있고요. 어, 순정의 느낌이 그대로 나는 소파 베드와 침실 공간, 온수 매트, 기타 등등 모든 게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 원차주가 약간의 액세서리까지 포함을 시켰기 때문에 어, 더 이상 추가할 품목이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차종인데요. 이놈도 육사공 시그니처 모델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식이면서 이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는 상태고, 어, 여기에 기본적인 옵션은 모든 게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스마트 티비가 침실에 삼십이 인치, 거실에 이십칠 인치, 그리고 외부에 또 한 대가 있기 때문에 티비가 총 세 대가 달려있다 하는 장점이 있는 상황이고, 정말 이 차에 대해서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는 하부 보강이 풀로 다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게 다 들어가 있고, 그때 견적이 한 오백만 원 이상 견적이 나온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하부 보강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이 차종을 구입하시면 상당히 비용도 절감되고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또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운전석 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고급스럽게 리무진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L필라 천장 방음까지, 그리고 어, 사 채널 블랙박스 상시 후방 모든 게 완벽하게 세팅이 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가림막이 있는데요. 가림막이 현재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에 열기나 겨울에 냉기 차단하는데 완벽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종도 내부에 보시면은 순정 그대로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상당히 양호하게 관리되어 왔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차종인데요. 육사공 플러스 모델이고요. 요놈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식이면서 키로수가 만 킬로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아주 상태가 양호한 깨끗한 그런 차종으로요. 어, 가격은 팔천오백오십만 원. 그리고 이 차종도 하부 보강을 엄청나게 했기 때문에 하부 보강에 대한 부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듯한 차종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내 외부가 이 차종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왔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완벽한 세팅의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종도 내부가 상당히 어, 순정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고요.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되어 왔다라는 부분을 느끼실 만큼 양호하다, 새 차와 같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차종인데요. 여러분, 가격이 어마어마어마하게 다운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얼마냐? 육사공 시그니처 모델인데요. 칠천오백만 원으로 위탁 가격이 정해져 있는데요. 아, 제가 중고를 제가 판매를 하면서 이 차처럼 이렇게 저렴하게 가격이 나온 거는 정말 보기 드물, 드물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종도 육사공 시그니처 모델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식이면서 키로수는 한 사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는 상태인데 기본적인 옵션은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 이 차종도 미니 세탁기, 노래방 시스템, 그리고 루멘 티비까지 장착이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정말 만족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가격이 낮, 낮다고 어, 저 차 저 사고 났는 차가 아이가, 저 차 뭐 이상한 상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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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또 생각할 수 있지만, 완벽한 저희들이 캠핑카 제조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점검을 하고 정비를 하고, 그리고 사고 유무라든가 모든 것을 저희들이 판단해서 파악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건데요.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무사고, 상태 괜찮고, 옵션 이빠이 칠천오백만 원 그저 가져가시는 겁니다. 자, 현금이나 할부 하시, 하시기 위해서는 어, 저희들한테 문의만 주시면 현금도 가능하고 할부 십 년, 오 년 원하시는 대로 할부로 진행을 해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차 놓치시면 후회하지 않겠나 싶을 정도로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주고 싶은 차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 있으면 전화 한번 주세요. 이 차종의 운전석 모습도 상당히 어, 리무진 시트, 그리고 천장, 그리고 내비게이션 포채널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들어갈 때 또 번호키가 있어 가지고 약간 도난의 어떤 그런 염려도 덜 수 있는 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내부에 보시면은 루멘 티비가 나오고요. 그리고 어, 응접실, 그리고 엄청나게 큰 배이런만의 장점이죠. 벙커 공간, 그리고 뒤쪽으로 메인 침대에도 어른 두 분 이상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었다. 그리고 또 배이런만의 장점이 있죠. 화장실, 욕실 크기가 엄청나게 커서 애기들 씻길 때도 상당히 편하게 씻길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배이런, 여러분 알고 계실 거라고 봅니다. 마지막 차종인데요. 육사공 플러스 모델입니다. 육사공 플러스 모델이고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식이고 요놈도 한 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기 때문에 상태가 아주 양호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위탁 가격은 팔천오백만 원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플러스 모델 중에서도 이 정도 옵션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팔천오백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다면 상당히 사시는 분들한테 유리한 가격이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벙커가 또 팝업이 되기 때문에 소파에서 앉았을 때 개방감이 또 엄청나다라는 장점이 있는 차종이고요. 자, 운전석 쪽에 보시면 순정의 가죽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천장에 보시면은 천장 방음을 위해서 세팅을 또 했는 부분들도 있고요. 여기에 방금 전에 제가 설명드렸듯이 벙커 팝업 기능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개방감이 너무 좋다라는 느낌을 주는 차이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내부 외부가 또 깨끗하게 관리되어 왔는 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만족을 하지 않겠나. 자, 이쪽에서 벙커 쪽으로 바라봤을 때 엄청난 개방감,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느끼실 줄은 모르겠지만 제가 눈으로 볼 때는 엄청난 개방감이 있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뭐 메인 베드에 온수 침대, 뭐 말할 거 없습니다. 배이런은 완벽하게 세팅되어 있는 상태에서 출고하는 고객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온수 매트 사야 되나 뭐 추가해야 되나 필요 없습니다. 그대로 오셔가지고 그대로 가져가시면 그냥 편안한 여행이 된다라는 장점, 그게 바로 배이런입니다. 여러분들 중고차 구입하실 때 궁금한 점이나 또는 캠핑을 처음 하시는 분들도 궁금한 점이 많을 겁니다. 그럴 때는 언제든지 꼭 구입을 안 하셔도 됩니다. 캠핑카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나 아, 그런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주시죠. 주시면 저희들 차를 구입 안 하시더라도 제가 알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 수도 있으니까 편안하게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상냥하게 제가 안내 드릴 거니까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오이이 이칠구칠 유재욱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